청정해역인 여수 거문도 일원에 해상풍력 발전단지 조성 사업이 추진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섬 주민들은 수산업 피해는 물론 환경 파괴와 주민들 간 갈등까지 벌어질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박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높이 백 미터가 넘는 해상풍력 발전기들이 바다 위에 줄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바닷바람을 맞고 돌아가는 초대형 날개는 전기를 생산해 육지로 보냅니다. 여수항에서 뱃길로 두 시간 반 거리에 떨어진 삼산면 세 개 섬에 해상풍력발전단지 조성이 추진됩니다. 두 개 민간업체는 손죽도, 평도, 광도 앞바다 세 곳에 삼조 칠천억 원을 투입해 발전기 구십여 기를 설치해 시간당 칠백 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한다는 계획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허가 신청을 하고 하여 여수시에서는 주민 수용성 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삼산면 어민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조업구역 축소는 물론 환경 파괴, 선박사고 위험, 경관훼손, 주민들 간 갈등 등 막대한 부작용이 불을 보듯 뻔하다는 겁니다.
반대하는 사람들은 백년 대기 봤을 때 고기가 서식하는데 문제가 있지 않느냐.
특히 자본금이 천만 원에서 일억 원에 불과한 업체들이 과연 수조원대 사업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지 의문도 제기됩니다.
발전 면허권만 따고 아, 추후에 사업 면허를 다른 사람한테 대여도 하고 임대도 할 수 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역 주민들만의 혼란이 일으키고.
산자부는 허가 신청을 낸 두 개 업체를 상대로 사업 수행 능력에 대한 검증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하지만 섬 주체인 주민들의 반발에다가 이후 환경부의 환경영향평가, 여수시의 개발허가 절차도 줄줄이 예정돼 있어 실제 사업이 추진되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kbc 박승현입니다.